안녕하세요. 잘 살아내고 싶은 김집사입니다. 오늘 은혜 받은 말씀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이야기입니다. 늙은 아버지 아브라함이 칼을 들고 죽여서 번제물로 불태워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데 25세에서 36세 사이의 아들이 가만히 죽여주세요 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정말 이해하기가 어려웠어요. 요즘 15세만 되어도 힘으로 이겨내기가 어려운 아들들, 자녀들이잖아요. 그런데 30세 전후의 남성이 그 아들 이삭이 가만히 있었다는 것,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데 오늘 지인이 아들하고 싸우다가 엄마가 만들었으니까 맘대로 하세요 했다는 이야기를 듣는데, 아, 나의 존재를 안다면, 이삭이 자신의 탄생 비밀을 안다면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구나. 창세기 18장 11절 보면 생리가 끊어진 엄마가 말씀대로 낳은 나, 그럼 무슨 반항이 있겠어요? 반항하고 도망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가만히 있는 것이 답이지. 생리 끊어진 엄마가 낳은 나, 자식을 낳을 수 없는 아버지 아브라함이 낳은 나, 이삭, 가만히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죽였다 다시 살리시겠거니, 아니면 다른 방법이 있겠거니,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피조물인 것을 깨닫고 조용히 가만히 잘 살아낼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제발.